안녕하세요. 2월 5일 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4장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직업이 있습니다. 소방관이나 경찰, 군인 등의 공직자들이죠. 이들은 타인의 안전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직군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간간이 들려오는 소방관의 순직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또한 이런 헌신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자신을 희생하여 타인을 살리는 일들을 고귀하게 여기기도 하죠. 여러분, 소방관 등과 같은 공직자들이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뜨거운 불길로 뛰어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그들은 곧 무너질 수도 있는 건물로 뛰어들어서 그곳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구조할까요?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적 사명감 때문일 것이에요. 그들에게는 사람을 구조해야 되는 직업적 사명감이 있습니다. 이 사명감이 그들로 하여금 이 위험을 무릅쓰게 하는 것이죠. 말씀에서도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쓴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 즉 사도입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협박을 당하죠. 하지만 그들은 그 위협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오히려 더욱더 열심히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큰 위험 속에서도 여전히 복음을 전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었기 때문에 어떤 위험 속에서도 이 사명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도 사도들은 위험을 벗어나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위험 속에서도 환경에 굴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관찰 질문 1번입니다. 사도들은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24절을 보시면 사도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대주재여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심을 인정하는 말입니다. 즉, 이 말씀에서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의 오차와 실수 없이 정확하게 다스리고 계시는 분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들이 왜 하나님의 절대성을 고백하고 있을까요? 지금 그들에게 닥친 이 위험과 위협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일어나는 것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위험 속에서도 자신들의 사명을 이루실 수 있도록 도우시는 그러한 전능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주인은 자기 자신도 아니고 그렇다고 유대 종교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대주재이신 하나님 한 분뿐이셨죠. 관찰 질문 2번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27절을 먼저 보시면 헤롯과 빌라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예수님을 거슬렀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28절에는 이 성에 모였다라는 표현이 등장하죠. 여기서 모인 사람은 27절에서 언급된 헤롯과 빌라도입니다. 이 두 사람은 원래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예수님을 거스르는 것, 즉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역시 필연적인 일이었죠. 이 모든 것이 대주재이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일이니 사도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오히려 위험 속에서도 더욱 담대하게 성취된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관찰 질문 3번입니다. 기도를 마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도들의 기도가 끝나자 곧 모인 곳이 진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더욱 성령 충만하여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사도들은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위험과 위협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성령 충만하여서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위험을 벗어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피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그 위험 속에서도 담대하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은 담대하게 기도한 사도들에게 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29절을 보시면 사도들이 기도할 때도 이미 자신들의 위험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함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또한 입술로 삶으로 복음을 전하다 보면 때로는 고난과 어려운 순간을 맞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위험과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도 하죠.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큰 위험 속에서도 이 사명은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돼요. 따라서 위험 속에서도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서 더욱 담대하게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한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더욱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에요. 이 사실을 믿고 확신함으로 더욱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